안녕하세요. 오늘 시장도 안 좋고 에이치엘비 주가도 재미없고 해서 외출하고 들어왔습니다. 장 끝나고 오늘 시장을 보니 박살이 났습니다. 시장 지수만 하락한 것도 아니고 한 종목만 하락한 것도 아니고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했습니다. 특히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시월 오일자 오늘 키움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제목이 다소 아쉬운 공급계약, 기대치 하회 전망이라고 하니 좋은 내용은 아닌 걸로 보이죠. 무슨 실적이 기대치를 하회할 것으로 전망하느냐? 삼 분기 실적이라고 합니다. 삼 분기는 시장 기대치를 하회하는 실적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칠, 팔, 구월 달이죠. 삼 분기에 체결된 공급계약이 그렇다면 줄었느냐? 이 분기보다 삼 분기는 늘었다고 합니다. 사 퍼센트 늘었다고 하죠. 이 분기는 이천육백십일억 원인데 삼 분기는 이천칠백십오억 원입니다. 그런데 시장은 이보다 더 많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했기 때문에 기대보다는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한마디로 공급계약이 큰 폭으로 증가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렉키로나의 유럽 승인이 예상보다 지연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승인이 나야 공급계약도 맺고 매출도 발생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아직 유럽에서 소식이 없으니까 예상보다 공급계약이 저조했던 것입니다. 유럽 승인이 지연되고 있다는 키움증권 리포트가 있다 보니까 셀트리온도 곧장 대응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유럽 이엠에이에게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의 정식 허가를 신청했다는 소식이죠. 하지만 오늘 오 일에 발생한 이벤트가 아니라 지난 일 일에 발생한 이벤트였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소식은 이미 반영되었겠죠. 셀트리온의 일봉 차트와 분봉 차트입니다. 하루 종일 하락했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머크사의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의 등장도 영향을 줬을까? 삼성바이오로직스 기대감이 있다는 뉴스 기사가 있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구월 이십구일 공시를 냈습니다. 엠에스디, 머크사와 위탁생산 계약 의향서를 체결한 공시죠. 계약 금액은 사백구십억 원어치입니다. 그리고 의향서라고 하지만 이 계약 금액은 양사 간 계약상의 구속력이 있다고 합니다. 본계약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소리죠. 오, 그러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머크사로 인한 수혜를 받겠구나. 그런 거 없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너나 할 거 없이 전부 음봉으로 떨어진 날입니다. 삼바의 일봉과 분봉 차트입니다. 삼바도 하루 종일 하락세였죠. 오늘 시장은 정말 우울한 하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머크사의 치료제는 선구매하려는 국가들이 줄을 잇고 있다고 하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말레이시아, 태국, 호주도 머크사의 항바이러스제를 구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정부도 선구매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질병청은 선구매 협의 중이라고 삼 일에 밝혔죠. 몰누피라비르는 엠케이 사사팔이라고도 부릅니다.
나중에 논문 볼 때 기억해두면 좋겠죠. 머크사의 몰누피라비르는 입원 또는 사망 가능성을 오십 퍼센트로 줄인다고 알려졌습니다. 저는 셀트리온을 한동안 다루지 않아서 몰랐는데 구독자님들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는 칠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그래서 찾아보니 칠십 퍼센트라고 적혀있긴 합니다. 하지만 평가 기준이 달라서 직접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단순하게 오십 퍼센트 대 칠십 퍼센트니까 칠십 퍼센트가 더 높다고 평가할 수는 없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셀트리온의 항체치료제 렉키로나도 훌륭할 테고 머크사의 항바이러스제 몰누피라비르도 훌륭합니다. 저는 둘 다 잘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분위기를 보아하니 렉키로나와 몰누피라비르는 경쟁약으로 인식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픈 경쟁입니다. 저는 어떤 약이든 어떤 백신이든 빨리 잘 나와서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임상 결과를 보겠습니다. 글로벌 임상 삼 상입니다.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렉키로나군과 위약군이죠. 그랬더니 고위험군 환자에서 위약군 대비 렉키로나군이 중증 환자 발생률이 칠십이 퍼센트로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눈을 돌려 노바백스 관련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잘 버텼는가? 역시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쯤 되면 백신, 치료제들 간의 경쟁이 아니라 그냥 시장 자체가 하락한 거라고 봐야 합니다. 노바백스는 더블유에이치오 긴급사용 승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이 잘 풀린다면 코백스를 통해 개발도상국과 저소득 국가에 백신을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노바백스는 에프디에이와 이엠에이가 늦어질 것 같자 눈을 돌려 더블유에이치오, 인도, 필리핀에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선진국 승인이 지연될 것 같다면 더블유에이치오나 개발도상국에서 먼저 승인을 받자는 전략이죠. 어차피 선진국은 백신 접종이 거의 다 끝났으니까 현실적으로 보급할 시장이 없고 결국에는 백신을 보급할 나라에서 승인을 받으면 문제는 없다는 생각이겠죠. 한국 정부는 노바백스가 승인될 경우 접종 계획에 노바백스 백신을 포함할 것이나 입장을 내비쳤다고 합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생산하고 있으니까 정부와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된 상태겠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공장에서 열심히 노바백스 백신을 생산하고 있었는데 한국 정부가 노바백스 쓸 생각이 없었다면 허탈했을 겁니다. 한국 정부가 노바백스 왜 생산하나요? 우린 쓸 생각이 없는데요 했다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인도나 필리핀 등에 수출할 계획을 세웠어야 했을 겁니다. 오늘 심하게 하락한 종목 중 하나로는 녹십자도 있습니다. 녹십자는 타이밍도 나쁘게 창립 오십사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는데 주가는 장대음봉이 나왔습니다. 창립 기념식이라 기쁜 날에 저마다 혹시나 주가를 한 번씩 확인해보고 어이쿠 했을 것 같습니다. 머크는 디엠씨의 권고를 따르기로 결정했네요. 임상 삼 상을 조기 중단하고 에프디에이와 각국 규제 당국에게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하려고 합니다. 머크의 코로나 치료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다는데요. 알고 보니 오늘 에이치케이이노엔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가총액은 일조 오천억 원으로 절대 작은 몸집은 아닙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왜 상한가를 갔느냐? 일월에 머크와 백신 칠 종에 대한 공동 판매 및 유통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머크의 가드실 등의 백신 유통을 담당하고 있네요. 한마디로 에이치케이이노엔은 머크의 백신 유통을 담당하는 회사로 머크와 계약을 한 기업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머크의 몰누피라비르가 승인되어 한국에 유통될 때 아마도 에이치케이이노엔을 통해서 진행할 가능성이 크지 않겠냐는 시장의 해석인 것이죠. 에이치케이이노엔은 누가 샀을까? 외국인과 기관은 오만 주씩 팔고 개인이 십만 주 순매수했습니다. 에이치엘비 제약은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환절기 브랜드 위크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에이치엘비의 주가입니다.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락했지만 오늘 하락한 제약바이오들이 많아서 상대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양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조금씩 빠진 것을 합치면 비슷하다고 봐야 하나요? 에이치엘비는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 수량을 외국인이 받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하면서 주가는 하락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인과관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베트남 나노코박스 승인 여부가 곧 발표될 것 같았는데 아직도 소식이 없는 걸 보고 더 못 기다리고 못 버티고 매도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하락한 시장 지수와 여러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주가와 뉴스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너도 나도 전부 하락해서 우울한 날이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